안녕하세요, 오지는 오진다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신안에 왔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시골집은 집주인분이 저희 또래인데 이번에 시골집을 새롭게 리모델링 했다고 해요. 이곳은 증조할아버지가 지으신 집이고 집주인분께서 2살 때부터 쭉 살아온 집이라고 합니다. 대학교에 진학하면서 이 집을 떠나게 되었는데 점점 이 집이 폐가처럼 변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 모습이 안타까워 이번에 새롭게 리모델링 했다고 하는데 리모델링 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시골집 꼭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시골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집을 보러 가시죠. 네, 저희가 신안에 왔습니다. 저희가 신안을 지금 세 번째 오고 있는데 이곳은 목포에서 차 타고 한 1시간 정도 들어와야 도착할 수 있는 안좌도라는 섬이고요. 오다 보니까 그 유명한 천사대교도 딱 건너오고, 옛날에 천사대교 없었을 때는 여기 보이는 여객선 터미널을 이용해서 배를 타고 들어왔을 것 같아요. 네, 그 주변을 보니까 진짜 천사의 섬답게 와, 섬이 엄청 많이 보이거든요. 집주인분이 여기 한번 가보라 그래가지고 저희 왔는데 진짜 오길 잘한 것 같아요. 바다를 보고 있으니까 기분마저 좋아지네요. 네, 저희가 선착장에서 이제 마을 입구로 왔는데 여기는 조금 작은 그런 시골 마을이거든요. 앞에 버스 정류장도 보이고 마을 회관도 보이고 앞에 정자까지 딱 이렇게 있는, 네, 아주 귀여운 마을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어떤 집을 좀 보여드릴 거냐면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증조 할아버지가 지은 집이에요. 그 집의 집주인분께서 2살 때부터 쭉 살아왔는데 대학교에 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떠나잖아요. 그래서 집이 혼자 남아있으니까 점점 폐가처럼 변해갔대요. 이 집에 올 때마다 아, 옛 추억이 있는 집인데 이 집이 이렇게 폐가처럼 변하니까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새롭게 리모델링한 집이라고 합니다. 집에 가보니까 집도 진짜 엄청 커요. 아, 사실 저도 이런 집 구하고 싶은데 <laughs> 살짝 부럽기도 하거든요. 아, 여러분들도 보시면 와, 부럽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. 뒤로 돌아보시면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여기 우측에 있는 집이거든요. 지금 잘 안 보이죠? 예. 담벼락도 꽤 높게 있고요. 마을 입구 바로 앞에 있는 집이에요. <laughs> 실루엣이 좀 보이나요? 와, 기와만 봐도 진짜 엄청 길죠? 집이 이렇게 옆으로 길쭉하게 있는 집입니다. 좀 안에 들어가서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네, 뒷문은 바로 이쪽에 있고요. 여기에 주차도 딱 가능하겠네요. 차 한 대 정도는. 그래서 딱 차 내려가지고 대문으로 들어가면 집으로 도착합니다.
와, 진짜 집이 엄청 크다.
<laughs> 집만 큰 게 아니라 마당도 진짜 광활하지 않아요? 하, 진짜 아니 증조 할아버지가 집을 엄청 잘 지으셨나 봐요. 집을 공사하실 때도 나무가 썩은 거 이런 것도 없어가지고 엄청 편하게 리모델링 했다고 하거든요. 진짜 좀 많이 부러운데요. <laughs> 저희가 이 집은 조금 이따 봐보고 우선 마당부터 조금 둘러보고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. 지금 현우 씨 우측에 이게 뭔가요? 이게 오수구관이잖아요. 여기 원래 뭐가 있었냐면 그 여러분들 상상하시던 그 대문 바로 옆에 있는 재래식 화장실, 그 화장실이 있었대요. 근데 그 화장실은 지금 치워놓고 이렇게 수도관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오수관만 연결해놨네요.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할머니가 가꾸시던 텃밭이 있었대요. 요만하게 작게 있었는데 여기 조경을 조금 더 이쁘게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나무를 심어 놓으셨다고 해요. 근데 지금 하고 나니까 아, 텃밭을 살려놓을 걸 <laughs> 이런 생각도 든다고 합니다. <laughs> 여기가 지금 앞쪽이 풀이 좀 무성하게 자라있죠. 이게 원래는 이렇게 이런 게 아니라 텃밭이에요, 텃밭. 근데 지금 가을이고 이러다 보니까 수확할 거 다 하고 이제 내년 봄 되면 또 씨앗을 심어가지고 예쁘게 키우겠죠. 네, 이렇게 텃밭까지 또 있어가지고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는 여기 텃밭 없애고 이렇게 나무 심은 게 더 잘한 것 같아요. 그래야 이제 이 담벼락에서 집도 잘 안 보이고 좀 가림막도 되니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쪽을 봐보시면 여기는 이제 불멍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조금 셀프로 하지 않았나. <laughs> 조금 간격이 좀 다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셀프로 하신 느낌이 좀 있는데, 저는 저도 그 뭐랄까 요즘 저희 시골집에서 연탄에 좀 고기를 구워 먹고 있잖아요. 이런 거 하나 만들고 싶은데 뭔가 선뜻 도전하기가 좀 어렵거든요. 근데 집주인분은 딱 이렇게 누가 만드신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이렇게 화덕까지 만들어 놨습니다. 네, 여기 앞쪽은 창고입니다. 한 2000년대에 이제 태풍이 엄청 세게 불어가지고 원래 있던 창고가 무너졌대요. 그때 다시 지은 창고인데 한번 안쪽도 보고 갈까요? 여기는 지금 뭐 따로 손대고 이런 흔적은 전혀 없어요. 그냥 창고 그대로 사용하고 계신 것 같고,
제가 시골 살면서 창고에 또 소중함을 느끼고 있죠.
아, 그죠. 수납 공간이 꽤 부족합니다. 네, 들어와 보시면 여기도 한 20평 정도, 10평 정도 좀 돼 보이는데, 원래는 여기 이제 농기구 보관하고 비료 보관하고 그러던 곳인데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이 시골집에 필요한 용품들을 조금 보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뒤를 돌아보시면 이게 뭘까요, 현우 씨?
수영장은 아닌 것 같고.
네, 수영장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이제 뭐랄까 시골집은 그런 게 있잖아요. 집주인의 취향이 그대로 묻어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잖아요. 집주인분께서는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흐르는 물을 보고 있는 게 너무 좋대요. 그래가지고 그걸 좀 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하거든요. 근데 아이들이 왔을 때는 뭐 앉아가지고 애기 반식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여기가 까지 이렇게 물이 순환하면서 흐른대요.
아, 그래요? 오. 아, 그러면은 또 흐르는 모습 보고 있으면은 물멍 때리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이쪽에는 이렇게 바베큐장이 만들어져 있고요. 아, 저는 이것도 좀 괜찮다고 보거든요. 여기 그냥 일반 자갈이 놔뒀으면은 얘가 좀 기울고 이러잖아요. 근데 딱 수평 잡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여기 앉아가지고 고기도 구워 먹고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을 봐보시면 담벼락이 좀 특이하지 않아요?
오, 맷돌 아니면
오, 그러네요. 맷돌도 가운데 딱 박혀 있네요. 여기 이 담벼락도 원래 옆집과 좀 경계를 짓는 그 담벼락이래요. 그 담벼락도 지금 좌측은 조금 무너졌는데 그냥 그대로 살려가지고 옛 추억을 간직하고 싶어서 네, 나오셨다고 합니다. 근데 저 맷돌 잘 놓으셨네요? 무너질 것 같은데? <laughs> 제가 집 외관은 어느 정도 둘러봤는데 집 길이가 어떠세요?
근데 보통 집들과 좀 큰 차이가 있어요.
네, 한 칸에서 두 칸 정도 더 긴 느낌이거든요. 이 집이 처음엔 어떤 모습이었냐면 원래는 여기부터 저기 맨 끝까지 마루가 전체적으로 일자로 쫙 연결되어 있던 곳이래요. 근데 이제 시골집이 집 실내가 좀 좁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좀 빼가지고 리모델링 했다고 하거든요. 안에는 어떤 모습으로 됐는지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이제 여기가 집으로 들어가는 입구인데 여기는 큰 문 두 개로 지금 되어 있잖아요, 이렇게. 근데 또 여기는 작은 문 네 개로 되어 있습니다.
오.
<laughs> 조금 뭔가 이유가 있어서 한 것 같은데 저는 요거를 좀 창문처럼 쓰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. 한쪽만 살짝만 열어가지고 쓰고 막 이럴 것 같습니다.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
아, 지금 이 마루가, 이런 마루가 저기 끝까지 있었다는 거죠?
그쵸. 지금 마루 모양은 이게 아니지만 옛날 마루 어떤 건지 아시죠? 살짝 두꺼운 게 이렇게 세로로 해가지고 총총총총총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여기는 이제 조금 이제 리모델링 하시면서 수리한 부분이에요. 이게 집 양 끝까지 있었다고 합니다.
근데 지금은 약간 복도 느낌만.
네, 그렇습니다. 들어오고 보니까 딱 그 느낌 들지 않아요? 사실 이 벽만 없었으면 저 끝까지 쭉 마루로 가는 거예요. 지금 딱 뭐랄까 마루에 갇혀있는 느낌이랄까? <laughs>
사실 여기까지 그냥 다 방으로 만들어진 집을 많이 봤는데 이렇게 마루를 좀 살짝 남겨놔도 괜찮네요.
네, 맞아요. 이게 여기를 뭐 신발장을 한다거나 할 수도 있는데 또 집주인분이 어떤 걸 좋아하셨냐면 이 마루에 앉아가지고 이쪽을 보고 있으면 이 바다가 보이거든요. 이 바다를 보고 이제 할머니가 까가지고 감도 먹고 귤 까주면 귤도 먹고 이랬던 추억들이 너무 좋았대요. 그래서 조금 마루 살리지 않았나, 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좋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 <laughs> 네, 집으로 들어오시면 와, 그냥 밖에서 봤던 것처럼 진짜 뭐 어마어마하게 넓네요. <laughs> 그리고 이 나무들이 다 80년이 넘은 나무들이에요. 근데 이 나무 교체를 하나도 안 했대요. 하나도 안 하고 다 샌딩만 해가지고 집을 고쳐졌다고 하는데 한번 어디부터 둘러볼까요?
이쪽부터 한번 쭉 봐볼까요?
네, 쭉 한번 가보시죠. 지금 이쪽은 침실이 있고요. 여기가 원래 어디였냐면 대청마루. 대청마루가 여기부터 여기까지.
여기.
네, 여기 높이 다른 데까지. 여기까지 딱 마루였다고 합니다. 여기서 제사도 지내시고 뭐 식사도 하시고 그랬을 것 같은데 이 공간이 원래는 바닥이 다 나무였겠죠. 보일러도 안 되고 그런 공간을 지금 이렇게 넓은 침실로 바꿔놨습니다. 근데 조금 뭐랄까 전체가 다 오픈된 느낌이라 시원한 느낌은 있는데 좀 침실이 뭐랄까 프라이버시? 좀 이런 게 약해지잖아요. 이럴 때는 이렇게 아까 현우가 생각한 건데 미닫이문 딱 하나 달아놓으면 딱 들어가는 느낌도 들고 또 열고 들어갔을 때 이 공간이 굉장히 넓잖아요. 그래서 좀 왕이 된 느낌이지 않을까. <laughs>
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고 넓은 공간을 그냥 진짜 거실처럼 썼을 것 같아요. TV도 두고 컴퓨터 두고 그랬을 것 같은데 침실로 써도 되고 완전 이건 취향 차이니까.
네, 이 집은 집주인의 취향이 묻어있는 거니까 네, 취향대로 사실 시골집 리모델링 하면 되는 거라서 네. 그리고 여기 좌우측으로 또 이렇게 큰 통창이 있어가지고 이 뒤쪽 마당도 볼 수 있고요. 또 앞에 마당과 바닥까지 볼 수 있습니다. 통창을 이렇게 하면 예쁘긴 한데 또 말씀하셨던 게 환기가 조금 아쉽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시골집 리모델링 하실 분들은 이 통창도 좋지만 뭐 요만한 요즘 쬐깐한 창문이 나오더라고요. 요런 거 좀 달아가지고 환기시킬 수 있는 정도는 만들어 놓으시면 이제 두 번 공사할 일이 없어가지고 조금은 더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여기 안쪽에도 지금 공간이 하나 더 있거든요. 여기는 원래 뭐였냐면 창고였다고 합니다. 마루가 여기에서 끝났는데 마루 끝나자마자 문이 하나 있어가지고 이렇게 창고로 들어올 수 있다고 하거든요. 네, 지금 이 공간도 따로 없애지 않고 이렇게 살려두셨어요. 지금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뭐 물건 보관할 수 있는 다이닝 룸으로 써도 되고요. 여기 에어컨 달려 있으니까 굳이 이 공간이 필요 없다고 하시면 저는 좀 그 좁고 어두운 거 좋아하거든요. 좀 이상한 그게 있어가지고 좀 여기에서 뭐 작업을 한다거나 좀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놔도 충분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뒤를 돌아보시면 이제 주방이랑 거실 좀 볼 건데 거실 같은 경우는 막 크게 넓진 않아요. 그렇죠? 지금 딱 소파 하나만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서 뭐 빔 프로젝트도 볼 수 있게 스크린을 만들어 놔가지고 네, 딱 빔 싸가지고 영화도 한 편 보고 뭐 TV 틀어가지고 TV도 보시고, 네, 저희 오진 오진다도 조금 보시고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또 공간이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으니까 개방감이 엄청 좋아요. 그리고 왔다 갔다 이동하기 굉장히 편하고, 저는 또 여기 벽이 좀 막혀 있었으면 답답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 다 오픈이 돼 있고 하다 보니까 저는 이것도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.
확실히 집이 크니까 공간이 넓어 보이네요.
네, 그리고 또 이렇게 높은 집에는 실링 팬이 꼭 필요하잖아요. 근데 또 얘기가 있으니까 아, 여기가 거실이다 라는 좀 뭔가 구분은 안 지어져 있지만 구분을 좀 지어주는, 네, 그런 인테리어 소품도 이렇게 딱 있습니다. 요만큼 더 와보시면 여기는 주방으로 꾸며져 있거든요. 원래 처음부터 이 집이 주방이 여기였대요. 원래 주방이었는데 그대로 주방을 바꾸셨다고 하거든요. 지금 나무 색깔 보시면 어떤가요? 조금 더 어둡죠? 좀 까만색이 보이는데 이게 옛날 주방의 흔적이에요. 그 주방에다가 그대로 지금 이렇게 현대식으로 깔끔하게 바꿔놨습니다.
근데 주방이 저희가 아는 주방 디자인이 조금 다르네요.
좀 특이하지 않아요? <laughs> 여기에 이렇게 기역자로 있고 또 이쪽에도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인덕션이 여기 있고 해서 여기서 뭐 재료 준비해가지고 요리하고 또 바로 식사할 수 있게 좀 이렇게 지금 되어 있거든요.
근데 공간이 좀 좁은 집들 같은 경우는 사실 애가 여기까지 앞으로 나오게 되면 공간이 더 좁아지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이렇게 가로로 길게 빼니까 공간 활용도 괜찮고 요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디자인이.
맞아요. 그리고 이제 음식 하다 보면은 막 튀잖아요. 여기 같은 경우는 뭐랄까 딱 구분을 지어놓진 않았지만 살짝 넘어오면 다 타일로 깔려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바닥 청소하기도 편하게 지금 되어 있고, 여기 안쪽 이런 컬러에 있는 타일까지 집주인분이 하나씩 다 선택을 해가지고 아, 저 이 컬러로 하고 싶어, 이걸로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작업을 했다고 하거든요. 그리고 여기 보면 방충망도 있고 해서 환기나 이런 것도 전혀 걱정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또 요즘 시골집 오면은 수압이 좀 궁금하더라고. <laughs> 네, 이렇게 물도 콸콸 나오고. 아, 근데 여기서 요리하면 요리만 날 것 같은데요? 네. 이 앞쪽에는 이제 이렇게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데, 야, 원래는 여기까지 마루였잖아요.
그죠.
네, 마루였던 공간을 앞으로 조금만 더 뺐는데도 식탁이 들어가요. 아마 이거 없었으면 이 식탁이 여기까지 왔을 거예요.
그치. 길을 막았지.
네, 길을 막았을 텐데 요만큼 늘림으로써 이 공간 활용하기가 굉장히 쉬워졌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.
약간 마루 개념이 아파트 베란다 확장하는 개념?
오, 맞아요.
발코니 확장.
맞아요. 딱 그 느낌이에요. 근데 정 마루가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요 앞에다가 평상 같은 거 하나 또 쬐깐하게 만들어 놓으면은 그렇게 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 안쪽 같은 경우는 앞에 이렇게 세면대가 있는데 여기가 원래 안방이었대요. 여기까지가 이렇게 안방이었고, 여기 안에 뭐가 돼 있냐면, 네, 옛날 방 그대로 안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여기 기둥 보이시죠?
이 기둥이 이제 이 기둥부터가 방이고 앞에까지 마루였을 것 같은데 여기도 역시나 확장을 해놓으니까 침대가 들어가도 딱 알맞는 사이즈로 바뀌어 있고 얘 덕분에 이렇게 세면대까지 놓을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화장실로 꾸며져 있는데 원래 여기도 화장실이었대요. 원래 있던 곳에 그대로 지금 이렇게 예쁜 타일 붙이고 해가지고 화장실 만들어 놨고요. 이 뭔가 타일 색깔도 조금 구분해 놓고 하니까 공간감도 너무 좋고, 와 진짜 이 시골집 너무 잘 고치셨는데요? 네, 이렇게 증손녀가 리모델링한 시골집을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? 확실히 집이 커서 그런지 시원시원한 느낌을 줬는데요. 집주인분께서 이 집을 셀프로 디자인하셨다고 하는데 저희가 이 집을 둘러보면서 아, 나도 이렇게 한번 고쳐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? 이 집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인터뷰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다음 영상도 꼭 시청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도 예쁜 집 좋은 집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